팔월 삼십일 아침 큐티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예수님 사랑하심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음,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님 안에서 너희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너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 예수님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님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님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줄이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자녀들에게 부모님을 순종하면은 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고 말씀하셨고, 자녀들은 어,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고 어, 예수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하십니다. 음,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 뭐 요새 조언 없으니까 예, 일을 할 때 저에게는 이제 고객이네요. 어, 고객분들에게 예, 그리스도 예수님께 하듯이 하라고 나와 있네요. 예, 눈가림만 겉모습으로만 잘하는 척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해서 어, 예수님께 하듯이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음, 오늘 어, 동창회, 예, 오늘 이제 체육대회를 하는데 가면은 이제 초등학교 때 친구들 만나가지고 대화하고 이야기할 때, 예, 제가 어, 예수님을 의식하고 어, 말 한마디라도 동창들을 어, 존중하고 섬기는 모습으로 제가 또 오늘 하루 시간을 보내고자 합니다. 그리고 어, 생각나는 대로 왼손에 주먹을 쥐고 예수님 손을 잡았다고 하고 주먹을 쥐고 그렇게 오늘 또 하루를 살겠습니다. 자, 아멘.